안녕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요, 제가 좀 평소와 다르게 두 인물의 생년월일과 성별을 가져오게 되었어요.
응. 응.
제가 공개로 진행을 할 건데 이 두 분의 궁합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그럼 바로 불러드릴게요.
잡아먹을 사준 거. 우리 여사님께서 음, 우리 대통령님을 어, 잡아먹을 사주라는 거. 어, 일단 보여지는 걸로는 그래요. 두 분의 사주를 보면 와, 이런 말 해도 되나?
어, 어떤 부분일까요?
아, 같이 안 살 것 같은데.
어, 진짜요?
아유, 이래도 되나? 응, 제가 볼 때는요.
네.
아, 이거 감투해서 내려오면 이 여자가 이 사람 버릴 것 같아.
어머, 그러면은 진짜 약- 임기 다 채우시더라도 그 이후에는 서로 갈라지신다는 거네요.
네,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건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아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래서 약간 이거 뭐 화병인지 우라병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뒷골 아프신 거랑 뭐 이렇게 또 나이가 연세가 있으시니까 조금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제가 볼 때 끝까지 둘이 같이 살진 않는다. 그리고 지금도 엄청 많이 싸운다.
아이고,
화면에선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뒤에서는 음 이제 칠색팔색 이제 이미 어 여자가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봐도 되나? 마녀다.
아이고.
아, 감정이 좋지 않습니다.
아,
어, 우리 대통령님께서 가진 감정 자체가요. 예전에는 자기 눈에 이쁘고 화려하고 아, 이 여자만 내 여자만 될 수 있으면 그런 마음이 본인한테는 어, 부와 명예보다 중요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을 들여다봤을 땐 칠색팔색이다. 올해 둘이 끝까진 안 간다. 오래 오래 오랫동안 안 간다.
오랫동안.
끊긴다. 어, 둘은 헤어진다.
아,
그리고 김건희 이 여사님 역시도 음, 할아버지 처음부터 사랑 아니었다.
아, 어, 그러면은 지금 처음부터 사랑이 아니었고 사랑인 적이 아예 없었을까요?
어.
와,
이렇게 얘기돼요? 어, 사랑인 적 없다. 본인의 수, 음, 미래의 도구였지.
와.
난 모르겠다.
아, 그래서 둘은 뭐 궁합이 어딨어. 둘이 지금 완전 뭐 앞에서만 손잡고 다니지 뭐 뒤에 가서는 뭐 피 안 터지는 게 지금 다행이다 하는데. 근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윤석열님은 내려놓고 싶어 합니다. 못 내려놓게 하고 있지. 다 묵사발 되죠.
아, 말을 못 하시니까.
어, 어, 뭔가 판단이 이게 흐름이 지금 잘못됐어요. 어, 둘의 사주는 제가 볼 게 없어. 왜냐면 어, 둘 다 이미 끝났어, 마음에서.
아, 그래요? 와,
<laughs> 어, 뭔 사주를 봐.
어, 그럼
그냥 보이, 쇼윈도 부부인데.
그 혹시 이분들의 사주만 놓고 봤을 때 예, 궁합을 따지자면은 좋은 쪽에 속할까요?
어.
나쁜 쪽?
나쁘죠. 지금 약간 그냥 윤석열 대통령님한테 얘기하면 그때도 얘기했듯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사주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올해 이 계묘년이. 그러니까 약간 버티는 격인 거고, 어, 둘의 이 궁합으로 봤을 때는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남자 잡아먹을 사주인데 어떤 여자가 이 남자, 이, 이, 이 여자는 어떤 남자랑 살아도 그 남자는
음,
음, 혼자 살아야지.
좋은데.
혼자 살아야 돼. 혼자 살 거야. 혼자 살아야 되고, 어, 윤석열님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왕관을 내려놓으시면 많이 힘들어지실 것 같습니다.
그럼 혹시 선생님께서는 이 두 분이 헤어지는 시기가 또 보이실까요?
어, 말했, 아까 말했잖아요. 이 자리에서 내려오는 순간 얼마 안 가. 서? 죄송합니다.
보이는 게 다라니.
음,
<laughs> 약간 예상이 가기도 했으면서 막상 이렇게 또 귀로 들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드네요.
음,
네, 그럼 여기에서 예, 윤석열 대통령님과 김건희 여사님의 부부 궁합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